비골 유의 종목 지정됐습니다. 이렇게 되면 가죠? 예, 갑니다. 두 개가 갑니다. 상패빔 가주시고요. 지금 떡락빔 나왔거든요. 이제 상패빔 나오시겠죠? 상패빔 나오시고 상패도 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웬만하면 이거 유의 종목 벗어난 친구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유의 종목 지정되면요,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한 80%는 죽는다. 80% 죽어. 90%라고 봐도 돼. 8, 90%는 골로 갑니다. 과연 다드와 비골이 뚫을 수 있을까요? 별로 일 안 하는 것 같던데. <laughs> 조용한 친구들이죠. 요즘 구김치들 옛날 코인들 조용하죠. 상패 이유 이런 거 보면 가상자산 거래 지원 모범 사례에 따라서 상폐한대요. 와, 예의를 지켜란 거죠. 공시 잘하고 투명하고 사업의 실제성, 지속 가능성. 아이, 뭔 이런 걸 걸어놔. 그냥 거래량 떨어지니까 상폐하는 거지. 뭐 말은 잘해요. 말 똑같아요. 여기도 비골도 똑같아요. 가상자산 거래 지원 모범 사례에 따르면 뭐 이딴 말 하는데 그냥 거래량 떨어지고 아예 다른 거래소도 상폐하니까 상폐하는 거죠. 이거 거래소들 이딴 소리 하는 거 한두 번 보는 게 아니다. 예전에 세럼 아시나요? 세럼? 여기 보시면 여기 세럼 코인이 언제, 세럼 코인 대한민국에서 23년도 3월에 죽었어요. 그런데 얘 망한 지가 거의 뭐 몇 달 더 됐습니다. 세럼 코인 전 세계에서 싹 사라지고 있는데 대한민국에서 몇 달 더 거래시켜놨고, 세럼 그 다음에 상폐빈 나오고 뭐하고 뒤지게 떨어지다가 FTX 터지고 뒤지게 떨어졌다가 미친듯이 올랐다가 그 다음에 뒤지게 떨어지고 있었을 때 떨어지고 있는 중에 이때 상폐 공지 뜸. 이거 설거지한 거잖아, 대한민국 거래소. 그래놓고 프로젝트가 사실상 종료된 것을 확인했습니다. 남들은 몇 달 전에 확인해가지고 다 상폐시켰는데 늦게 상폐시켰죠. 똑같다. 얘네들도 뭐 코인에 대한 사업에 대한 실제성, 지속 가능성 고려 이런 말 하는데 다 쓸데없는 소리다. 그냥 죽이고 싶을 때 되니까 죽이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죽이고 싶어서 죽인다. 그러면 뭐다? 웬만하면 죽는다. <laughs> 아니, 거래소가 그냥 찌르고 싶어서 찌른 거잖아요. 죽으라고 찔렀는데 살리겠어? 찔러놓고 가는 거죠. 그래서 웬만하면 다드와 비골 들고 계신 분들은 생각 잘 하십시오. 단기 무빙은 그렇게 좋진 않다. 비골은 답이 없습니다. 비골은 뭐 바이비트랑 게이트아이오, 그 다음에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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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없네. 뒤졌네요. 이건 비골은 뒤졌습니다. 비골은 웬만하면 조심하시면 좋겠고요. 이거 비골은 안 되겠다. 이건 안 되고요. 아니요, 빗썸이 살려주나? 잠깐만, 빗썸 공지 떴나? 빗썸 살아있으면 몰라. 빗썸에서도 죽이나? 아, 빗썸에서는 안 죽였네. 빗썸 가면 되겠네. <laughs> 빗썸 가시면 됩니다. 빗썸에서 뭐 무빙 보여주나? 뭐야, 다드 싹 다 상폐당했네? 얘 이거 코인베이스에 옛날에 상장돼 있었거든요. 다드는 뒤졌다. 다드는 끝난 게 맞고요. 비골은 빗썸이라도 있는데 빗썸에서 언제 상폐시킬지 모르니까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사실상 상장 거래소들도 거의 다 쓰레기라서 비골이랑 다드 들고 계신 분들은 잘 판단하십시오. 마이너스 20% 더 맞은 거네. 나였으면 내가 만약에 이걸 상폐빈 맞았다, 저였으면 팔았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떨어진 거 원래 떨어진 거잖아, 비트 때문에. 여기서 20% 더 떨어진 거 정도면 정리할 만한 범위라고 생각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비골 들고 계신 분들은 빠른 판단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. 비골이랑 다드는 웬만하면 골로 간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